최적의 타이밍에 전략적 선택을 도와드리는 최부자 부동산입니다. 우선 이번 주는 제목을 확인해 보면 뭐 여러가지 기사들이 있지만 오늘 제가 선택한 것은 외환위기 때보다 어려워 신탁사 책임준공, 뭐 신탁사 책임준공, 책임준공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뭐 지금 보시면 개발사업 자체 침체기 부실, 예, 운영부실 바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은 피에프, 부동산 피에프부터 조금 아셔야 되는데, 네. 보통은 이제 일반적인 대출은 우리가 돈을 빌려주잖아요. 그러면 어, 그 사람을 뭘 보고 돈을 빌려주겠습니까? 그 사람이 돈을 갚을 수 있는 뭐 능력을 좀 보겠죠. 이 사람이 진짜 갚을 수 있는지, 이자를 낼 수 있는지, 그러니까 그 상환 능력을 이제 보고 보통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프로젝트 파이낸싱, 그러니까 부동산 PF 같은 경우는 그런 걸 보고 하는 게 아니고 소위 프로젝트, 그러니까 그 개발 사업, 사업 자체를 보고 이제 돈을 빌려주게 돼요. 뭐 표현하자면은 뭐 실질적으로 그 사람이 돈을 갚을 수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보다는 뭐 어떤 담보물 이런 것들보다는 이제 지금 당장 뭔가 어 뭐 허허벌판에 아무것도 없는데 이, 이 허허벌판에 이렇게 건물을 짓고 이런 식으로 할 거다. 이 사업 자체를 보고 이제 대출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담보물이 없는 상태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가 있는 겁니다. 항상 리스크가. 진짜 리스크 말 그대로 이렇게 사업을 한다 했는데 건물이 안 지어지거나 뭐 건물이 지어졌는데 분양이 안 되면 돈이 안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어 하지만은 어 실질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대출을 부동산 시장이 하락기 때 이런 식으로 시장 상황에서 대출을 하는 게 뭐 좀 더 편한 이제 시스템이었죠. 그래서 이제 그 사업 자체만 보고 이제 돈을 빌려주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책임 준공이라는 말이 이제 들어와요. 소위 말해서 건물이 안 지어지면은 뭐 문제가 되니까 네 건물 잘 지어줄 수 있니? 이런 것들. 분양 안 되니까 어 뭐 너희가 이제 뭐 미분양, 악성 미분양 안 남게 할인 분양이라도 해서라도 뭐 팔, 팔아, 팔 수 있겠니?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뭐 신탁사 같은 경우는 이제 차입형과 관리형이 있는데, 소위 말해서 어 건물을, 아, 토지를, 토지를 이제 이렇게 할 때, 어, 내가 내 돈, 신탁사가 내 돈 주고 다 하느냐, 아니면은 뭐 담보를 이렇게 하느냐, 이런 것들인데, 이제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한 게, 어, 단어들, 용어들을 자체를 이해를 잘 못하시니까 또 헷갈린다고요. 그러니까 우선은 부동산 피에프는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대출하는 게 아니고, 어, 이 사업을 보고, 어, 어떤 사람이 프로젝트 이런 사업을 할 거예요. 이걸 보고 이제 그걸 보고 그냥 돈을 빌려주는 거예요. 어, 그러다 보니 리스크가 항상 있다. 리스크가 있고, 우선 그 다음에 이제, 음, 이 프로젝트 파이낸스 부동산 피에프의 이제 기본 용어를 좀 보시면, 대주, 대주단. 이거는 뭐냐면 이제 돈을 빌려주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빌, 보통 이제 금융기관들이 많죠. 예, 돈을 빌려주는 사람들. 시행사, 시행사는 이제 크게는 돈 빌리는 사람인데 이런 개발 사업을 할 거라고 어, 뭐 인허가도 하고 토지도 사고 뭐도 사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소규모는 크게 문제가 없지만 이제 아주 큰 현장 상황에서는 시행사가 보통 지방이나 이런 데는 한 대여섯 명, 일곱 명, 뭐 한 세 명까지도 왔습니다. 예. 근데 보통 이제 큰 데 가면 이제 또 인원수가 늘어나죠. 시공사는 이제 건설, 소위 말해서 이제 건물 짓는다. 그리고 그 건설하는 업체들의 이제 자체 브랜드가 뭐 저희가 보는 삼성 래미안, 어, 그다음에 뭐 아이파크, 어, 자이 이런 것들 브랜드 갖고 있고, 신탁은 뭐냐면 이제 빌린 돈을 가-, 관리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대주단에서 시행사가 이제 돈을 빌려주고 빌려받아요. 그러고 나면 이제 건물을 짓는 거를 이제 시공사를 맡기는데, 하지만 이 돈을 빌려주는데 정말 시행사가 뭐, 뭐 그 업체 회장님이 사장님이 이제 개인적으로 돈을 써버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시공사가 돈이 필요할 때 어떤 어떤 특정 단계마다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뭐 이 돈을 안 줄 수도 있고, 아니면 시공사가 또 다른 사업장이 있으면 다른 데 이제 돈을 써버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니까 그 큰 돈을 빌린 돈을 관리를 하는 이제 건설 자금 운용 관리를 한다. 이 신탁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신탁사 중에 이제 토지부터 이제 어, 할 때 책임준공 관련해서, 그러니까 신탁 회사들이 뭐 토지를 할 때도 있고 건물을 할 때도 있고, 이 토지 관련해서 어, 차입형 관리형 이렇게 나뉘는데, 관리를 하는 경우는 이제 내가 내 돈으로, 신탁사 같은 경우는 내 돈으로 그 관련된 돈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책임준공이라는 단어를 넣어서 너희가 돈을 확실히 확보할 수 있냐, 할 수 있냐 이런 것들을 이제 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책임준공 단어를 조금 아시면, 그러니까 네가 책임질 수 있겠냐 이 말이죠. 문제 생기면 책임질 수 있겠냐 이런 것들이고, 감리라는 것은 그 시공사가 이제 건물을 짓고 나면은 뭐 부실 시공이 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이제 뭐 관리 감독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건물 잘 지었냐, 어, 원래 설계대로 원래 계획대로 건물 잘 짓고 있냐, 뭐 소위 말해서 철골이나 이런 거 안 빼먹었냐, 뭐 안 빼먹었냐. 이 사실은 그 눈 가리고 아웅이기 때문에 뭐 하나 빼고 나면 뭐 잘 안 보이잖아요. 어떻게 다 확인하겠습니까? 물론 이제 X, 그 쓰리디 엑스게리로 확인도 하지만 감리가 그래서 사실은 사실 아주 중요합니다. 분양 대행사는 그냥 말 그대로 분양을 대행한다. 원래는 시행사가 이제 분양을 맡아야 되는데, 이 전문적으로 모든 전체적인 우리가 할 때 어떤 일을 할 때도 전체적인 아웃라인을 이제 잘 하시는 분도 있지만 세부적으로 각 영역에 또 그 업무장, 파트장, 팀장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분양 관련은 이제 분양 대행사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시행사가 분양 대행사를 잘 맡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팜플렛도 나눠주고 분양 홍보팀에서 분양 모델하우스에서 이렇게 분양을 하죠. 그리고 위탁사 같은 경우는 보통은 이제 그 시행사나 시공사들도 이제 어, 위탁을 맡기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사업장이 영세한 게 아니고 크다 보면은 뭐 그 전체적인 틀을 하거나 아니면 건설만 하는 그런 쪽으로 이제 어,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나머지 자금 관리나 이런 것들이 잘 안 될 수 있잖아요. 우리가 단순하게 경리만 두고 이렇게 일을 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위탁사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는 돈을 빌려주는 사람, 이제 전체 사업을 뭐 돈 빌리면서 관리를 하는 사람, 그리고 건물을 짓는 사람, 그때 이제 돈이 넘어가고 이런 것들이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어, 자 빌린 돈을 이제 관리해주는 사람, 그리고 감리는 건물이 지어질 때마다 이제 어, 그 부실 시공이 나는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 감, 어, 검토하는 사람, 어, 그리고 분양은 분양해주는 사람이고, 위탁은 이제 실질적으로 시행이나 시공해서 어, 자금 관리, 그러니까 그런 것들 좀 해주는 사람, 이런 단어를 좀 아시면은 이제 좀 문제가 없겠죠. 그래서 앞서 이제 기사에 나왔던 거는 뭐 보통은 시공사가 이제 건물을 짓다가 건물이 이제 안 지어질 수 있잖아요. 못 주고, 그러니까 부도가 날 수 있거든요. 그렇다 하면은 부도가 나면은 사실은 뭐 계약금 넣고 중도금까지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은 사실은 내 돈이 붕 뜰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 그 돈이 사실은 건설 짓는데 돈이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관리해주고, 만약에 혹시나 이제 사업이 문제가 생긴다 하면은 어, 그래서 이제 신탁사가 있습니다. 신탁사가 이 사람들의 돈이 들어오면 돈이 들어갔다가 돈이 다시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신탁사가 이제 시공사의 공사 대금을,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할 때 우리가 단순하게 개인 간에 돈을 주고 받는 거는 큰 문제가 없지만 아주 큰 돈을 빌리고 사업이 단계 단계가 있다 하면은 그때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신탁사가 시공사한테 공사 대금을 지급도 하고, 그 다음에 시행사하고 이제 수익금 같은 거, 자금 같은 것도 이제 정산도 하고 전체적인 자금 관리를 그렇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신탁사가 이제 자금 관리를 하는데, 이제 앞서 기사에서는 어, 책임준공 문제로 사업장을 이제 뭐 신탁사가 계속 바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소위 그 PF 사업장에 제가 계속 뭐 정말 정리를 하고 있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어 이렇게 사업만 보고 담보로 대출을 해줬는데, 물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이제 공사비, 개발비가 너무 많이 올라오고 이자 부담이 너무 세지는 거죠. 이 글로벌 경제 시기, 그리고 자체 이제, 그리고 어 부동산 시장 상황이 안 좋아지니까 이제 분양가 대비 그 다음 뭐 분양이 잘 안 된다고 이제 판단이 돼버리니까 사실은 대출이 한 번에 모든 돈을 다 이렇게 대출해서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초반 대출하고 나중에 중간중간에 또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나머지를 이제 뭐 분양, 특히 이제 분양이 잘 되어야 된다 하는 말은 어 특히 일반 분양했을 때 그 돈으로 이제 어 이 시공사, 신탁사에 돈이 들어가서 이제 시공을 하고 공사 대금도 주고 여러 가지 업체 돈을 주는데 그런 돈이 이제 안 묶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저희가 이제 어 뇌출혈처럼 그 뇌혈관에 이제 하나가 막히면은 뭐 사람이 갑자기 그 조그만 이제 그 혈관에 막히면은 사람이 이제 위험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비슷합니다. 이 뭐 이 혈관 정말 같이 아주 이 자금 흐름이 살짝 안 돌아가면은 사업장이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런, 그런 식으로 이제 부동산 PF 관련해서 지금 여러 가지 상황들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업장을 정리를 한다. 특히 엘에이치에서 뭐 이렇게 한 토지 같은 것도 미리 어 몇백억을 주고 그 토지를 샀지만은 이제 그걸 포기를 하고 뭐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앞서 말한 대로 이제 그 토지 신탁 같은 경우는 차입형을 뭐 관리형 이렇게 나뉘지만 뭐 특히 관리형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관리형 토지 신탁 같은 경우는 특히 자금 조달이 쉽지 않으니까, 그렇다 보니까 이제 뭐 책임 준공을 많이 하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시공사도 책임 준공, 그 관리형 토지 신탁도 책임 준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책임 준공이 있으니까 크게 문제를 막아줄 수도 있겠다고 볼 수 있지만 그만큼 문제가 많이 있는 거예요. 건물이 잘 안 지어지고 그럴 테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뭐 분쟁도 지금 많고요. 어, 그 다음 소송도 지금 많이 가 있고, 어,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금 시장 상황 자체가 좀 안 좋다. 어, 그런 뉴스들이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뉴스를 볼 때 부동산 PF 하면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부동산 피에프다 피에프다 이렇게 하면은 아, 이 뭐 담보, 특정 담보나 아니면 그 사람의 이제 상환 능력, 이자 능력 이런 걸 보는 게 아니고 그 개발 사업을 보고 그 사업 자체를 보고 이제 대출해 주거나, 근데 사업만 있으니까 실제 건물이 지어진 것도 아니고 분양이 된 것도 아니니까 아, 이런 리스크가 있구나, 건물이 안 지어지면 분양이 안 되면 이런 리스크가 있구나. 아, 그래서 이제 그 정도 이제 좀 아시면 되고, 그 다음에 뭐 시공사나 신탁사의 책임준공 이런 말이 나오면은 대주단 돈을 빌려주구나, 시행사 돈을 빌리구나, 시공사 건물을 짓구나, 신탁사 아 이렇게 큰 돈이 왔다 갔다 하니까 어, 각자의 영역에서 잘 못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신탁사가 어, 돈을 다 관리를 해주는구나, 감리는 건축물을 이제 잘 지었는지 봐주는구나, 분양은 분양, 어, 위탁은 이런 살짝의 자체의 이제 돈 관리 이런 것들, 이런 단어를 알고 이제 책임 준공이 나오면 아, 말 그대로 부동산 피에프로 하면 건물이 안 지어질 수 있고 분양이 잘 안 될 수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어, 돈을 신탁 토지, 토지도 이제 돈을 뭐 샀다가 다른 데 날릴 수도 있고 이러니까 각각의 리스크에 있는 곳에 이제 안전장치를 해놨구나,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생각하시면 어, 그러니까 책임을 져라 이런 말인 거죠. 이 정도만 이제 아시고 어, 이 뉴스를 보실 때 읽어보시면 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부자 부동산이었습니다.